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모세 축복 시리즈 네 번째 시간이죠. 네, 벌써 네 번째입니다. 빠릅니다. 자, 오늘은 신명기 33장 12절 한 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나누겠는데, 오늘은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냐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한때 한국에서 어느 배우가 시도 때도 없이 의리를 외치면서 주목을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뭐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리라 <laughs> 생각합니다. 네, 보통 이 의리라고 하면 뭐 사람과 사람 사이의 끈끈한 관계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의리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니까 사람으로서의 지켜야 할 바른 도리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단순한 어떤 관계성이나 우정보다도 훨씬 더 근본적이고도 깊은 깊은 뜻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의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네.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의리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12지파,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베냐민이 그런 지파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베냐민에 대해서 살펴본다고 했습니다. 자, 베냐민 지파는 어떤 지파입니까? 야곱의 12자녀 중에서 제일 막내 지파죠. 네, 막내죠. 그런데 이 막내라고 하면 마냥 귀여워야 하는데 꼭 그랬던 건 아니었나 봅니다. 자, 야곱의 유언을 보면은 베냐민 지파를 아주 호전적인 기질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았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창세기 49장 27절에 보면은 베냐민을 물어뜯는 이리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네, 물어뜯는 이리 얼마나 사납겠습니까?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전쟁에 나가서도 아주 용감히 싸워서 승리를 쟁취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을 배출하기도 한 지파였습니다. 네. 사울 왕도 처음에 왕으로 추대될 당시만 해도 아주 순수한 청년이었고 아주 겸손한 청년이었습니다. 네, 왕이 된 이후에 이제 조금씩 망가져서 그렇지, 네, 처음에는 아주 순수하고 겸손한 청년이었습니다. 네. 자, 창세기 야곱의 유언을 보면은 뭐 이리라고 표현했듯이, 물어뜯는 이리라고 표현했듯이 그렇게 베냐민 지파가 큰 축복을 받는 지파라는 인상을 받지는 못합니다. 야곱이 축복할 당시는 이제 지파라기보다는 이제 아들이었겠죠. 이제 예. 그리고 거칠게 살아갈 것이 더 크게 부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모세의 축복에서는 사뭇 그 분위기가 바뀌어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12절 상반절을 보면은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자, 베냐민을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히 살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좀 역사적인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베냐민 지파가 자기들의 땅을 이제 배분받을 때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그 위치가 오늘날의 예루살렘 성전 근처였다고 합니다. 네. 즉 모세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 곁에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12지파가 이제 두 나라로 쪼개졌잖아요. 예. 10지파와 두 지파. 그런데 그 두 지파가 바로 뭡니까? 다윗의 가문인 유다 지파와 그 유다 지파와 함께 하기로 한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베냐민은 성전을 지키는 임무를 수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열 지파가 모두 똘똘 뭉쳤을 때 유다와 당시 왕의 직분을 가지고 있었던 유다와 베냐민 지파가 그 유다와 함께 했다는 말입니다. 네. 의리가 있었죠. <laughs> 네. 의리가 있었습니다. 자, 열왕기상 12장 21절에 보면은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자, 비록 나라는 둘로 쪼개지지만 그 쪼개지는 과정에서 베냐민 지파는 역사적인 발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지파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열 지파 모두는 대세를 따르고 시류를 따라갈 때, 우리가 대세야, 이럴 때 베냐민은 나름 정도를 지키려고 노력했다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뭡니까? 르호보암 왕이 유다 지파의 정통 적자인데, 이 왕가를 지켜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네. 비록 양쪽 다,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뭐죠? 타락을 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책망을 받는 와중에 있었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와중에도 베냐민은 의리를 지키려고 하였고 정도를 따르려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러한 베냐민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자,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이러한 삶의 자세가 필요할까요? 그냥 이거는 예전의 이야기니 뭐 오늘날에는 해당이 되지 적용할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네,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에도 또 세상의 어떤 정치를 바라볼 때에도 과연 저 사람이, 저 지도자가 정도를 따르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 역시도, 각자 개인 역시도 나는 정도를 따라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세상의 시류와 대세를 따르는 사람인가를 우리가 좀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돌아보는 대세, 시류, 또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에는 조건이 있죠. 뭐가 있나요? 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할 수 있는 도리를 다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이웃을. 그런데 여기서 이웃이란 뭡니까? 나보다 힘 있는 사람, 나보다 권세 있는 사람의 이웃이 아니라 나보다 약하고 소외받고 천대받는 사람들의 이웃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지켜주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고 도리고 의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기준에서 보았을 때 세상의 정치인들이나 지도자들 또 어떤 무리들이 이러한 도리를 따르는지를 우리가 그 기준으로 삼고 생각을 하고 나도 나의 처신도 그렇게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베냐민을 지켜보았듯이 우리들도 주시하고 지켜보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12절 하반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그를, 베냐민이죠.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온종일 지키신다는 거죠. 예. 하루 24시간 1년 365일을 눈동자 한눈 팔지 않고 지키신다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민족 혹은 개인이든 단체건 지도자건 하나님은 절대 외면하지 않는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들에게는 소망이 있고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길. 뭐라고 그랬죠? 바른 길, 또 의리를 지키는 길에는 설령 베냐민 지파의 역사처럼 아주 거칠고 험난한 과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이렇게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길은 꽃길이 아닙니다. 네, 힘있고 권세 있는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나 힘없고 연약하고 소외받고 억울한 사람들의 편에 서는 일이기 때문에 거칠고 험난한 과정이 있을 수가 있겠죠. 때로는 희생도 따르겠죠. 예. 그러나 그럴지언정 그 뒤에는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역사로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구의 역사요? 베냐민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나요? 너무나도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가지고 제가 이 부분에서 좀 녹아내렸습니다. 자, 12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는 하나님이죠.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베냐민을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거를 원어의 뜻을 보니까는 커데프 아우벤인데 어깨, 경계의 사이, 예, 마치 이렇게 아이를 이렇게 어깨 위에 이렇게 얹은 모습이 상상이 되는데, 이게 뭐냐면 아버지가 자식을 업는 모습을 묘사하는 장면을 나타내는 말이라고 합니다. 뭐죠? 아버지가 자식을 품에 안은 모습, 자식을 정말 사랑하는 그 마음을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문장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품에 꼭 안아서 있게 하실 정도로 베냐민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품에 있으니까 늘 안전하겠죠. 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길을 가기로 하고, 합당한 길, 뭐죠? 의리를 지키는 길이죠. 의리를 지키는 길을 가기로 하고, 설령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그 길을 포기하지 않고 중간에 바뀌거나 명분을, 의리를 지키려고 하다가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다시 시류를 따라간다고, 대세를 따라가면 안 되는 것, 노선을 바꾸면 안 되는 것입니다. 꾸준히 부족하지만 부족한 대로 꾸준히 그 길을 간다고 하면 우리를 하나님의 그 든든한 품 안에서 보호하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설령 갈대처럼, 연약한 갈대처럼 이렇게 흔들릴지언정 꺾이지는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laughs> 네. 노선을 바꿔 타면 안 됩니다. 네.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자, 베냐민, 비록 막내, 12지파 중에서 제일 작은 막내 지파였지만, 자, 그는 유다와 함께 정도를 걷는 길을 선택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의리를 지킨 지파가 되었습니다.
세상의 가치 판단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대세를 따르려고 하지 않고 시류에 따라 영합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의리를 지키고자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베냐민의 축복이 함께할 것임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는 마음 중심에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